예, 제가 오늘 이렇게 노래 함께 하자고 했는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한때 좋아했던 가수, 이 노래 부른 분이 해바라기라고 하는 그룹입니다. 그래서 노래도 좋지만 가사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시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들려오게 되는데요. 예, 정말 감수성이 예민할 때 이 해바라기 이 노래를 들어보면 어떤 마음의 사랑을 노래하고 또 치유와 희망을 심어주는 듯한 이런 노랫말들이 또 흥얼거리면서 함께 부르는 노래들이 늘 우리들의 삶이 되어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예, 오늘 가끔 살면서 여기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나는 행복한가? 라고 이렇게 물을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행복하십니까? 라고 물을 때는 어떤 분들은 고개를 약간 갸우뚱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밥 세끼 잘 먹고 그냥 사고 없이 걱정 없이 살아가다 보면 아, 이만하면 행복한 거 아니냐고 말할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특별히 그냥 즐거운 일도 없고 신난 일도 없고 매일 쳇바퀴 돌아가듯이 예, 그러한 생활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 별로 행복한 느낌이 없는 그런 사람들의 행복이란 먼 이야기처럼 또 느껴질 수 있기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행복하다 이렇게 하는 것을 느끼지 못하는 것은 대개 다른 사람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정말 나를 속상하게 하는 사람, 또 가정에서 왼수 같은 남편이나 아내일 수도 있고요. 부모와 또 자식들이 때로는 우리들의 마음의 평화를 깨는 사람들인 그런 경우도 있어서 그들과 늘 살아가는 한 행복은 남의 이야기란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늘 불평하고 또 원망이 가득 찬 사람들은 그렇게 남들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지 않는다고 투덜대기 쉽습니다. 하지만 물음을 바꿔서 나는 과연 얼마나 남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나는 과연 행복을 주는 사람인가? 잘 판단이 되지 않는다면 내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 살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에게 짜증내고 화를 내거나 또 나를 피해버리고 있다면, 그래서 뒤에서 뒷말을 하고 있다면 나는 행복을 주는 사람이 못 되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별로 잘못한 것이 없다고 변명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웃기만 해도, 옆에 있기만 해도 또 늘 기분 좋게 해주는 그런 사람이라면 그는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이렇게 세례받았는데요. 본명이 비오로 하니까 주변에서 늘 비 오는 날 세례받지 않았습니까? 라고 자주 놀림 많이 받았습니다. 또 한 가지 특별히 기억나는 음, 내용을 오늘 소개하고 싶은데요. 골롬반 신부님 한 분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분은 이제 저희가 출신 본당이 동문본당인데, 저희 동문본당에 오시기 전에 교구의 중요한 큰 본당 또 여러 본당을 두루 다니셔서 우리 제주교구에서는 그 신부님 이름만 딱 말하면 야, 성인 같은 신부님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분은 원요한 신부님입니다. 이 원요한 신부님은 천구백오십 년도 한국전쟁 당시에 제주교구가 광주 대교구 산하 안에, 광구 안에 있었을 때 먼저 오셨고 몇 년이 되지 않아서 제주에 발령을 받아 오게 되었습니다. 당시 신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어려움들을 늘 함께 하시면서 착한 목자의 모습을 여러 면에서 보여주셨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신부님은 신자들의 이름을 너무나 잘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주 성체조배를 늘 하고 계시고 미사 삼십 분 전에는 꼭 고백성사를 주셨던 신부님이셨습니다. 언젠가 제가 하루 아침에 일어나서 시간을 보니까 아침 여섯 시가 지나고 있었습니다. 근데 미사 시간인 그 당시 여섯 시 삼십 분에 맞춰서 가려면 굉장히 빠듯한 시간이었습니다. 집에서. 부랴부랴 세면도 하고 그 다음에 높은 언덕에 있는 성당을 달려서 급히 달려가게 됐습니다. 마음으로는 제 시간에 가서 성체를 여하고던 싶다, 싶다는 그런 열망으로 숨차게 숨차게 달렸습니다. 그래서 도착해 보니까 말씀 전례가 방금 끝나고 이제 신부님들이 앉아서 이렇게 또 신자분들이 앉아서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성찬 전례가 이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전날 매일미사 때 독서도 읽고 복음도 읽으면서 마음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영성체는 해야 되겠다라는 심정으로 행렬에 섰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는데 갑자기 너무 급하게 뛰어왔는지 빈혈이 오기 시작. 눈이 앞이 안 보이고 그러면서 차츰차츰 앞으로 앞으로 나아갔는데 드디어 마지막에 신부님 앞에 두고서 제가 빈혈이 돼가지고 쓰러져 버렸어요. 그래서 어, 그날 신부님은 저를 잘 예, 돌봐주셔서 마무리를 했는데요. 전날 저녁에 본당 사무장을 통해서 사제관에 저녁 식사하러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제관에 도착해서 벨을 눌렀는데 신부님이 직접 나오셔서 환하게 웃으시면서 저녁 식사 식당으로 자리를 안내했습니다. 식당에 가보니까 음식이 푸짐한 음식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동안 저의, 저를, 저에게 이렇게 신부님께서 아, 몸이 허약했나 보다라고 하시면서 동문시장에 식복사 보고 쇠고기 꼭 사오라고 해가지고 쇠고기 반찬을 준비하셨던 거예요. 저는 너무나 황송해가지고 당시 신부님이 저에게 보여주셨던 그 모습은 정말 감동 그 자체였고, 자, 그 이후에 신부님이 하시는 말씀, 행동 하나하나가 예수님처럼 저도 정말 신부님처럼 저도 신부님이 되고 싶다는 마음이 가득하게 됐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성소의 길에서 잊을 수 없는 하나님 사랑의 그 행복을 전해준 신부님이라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공생활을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유다인들의 회당에서 행복을 주는 사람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명성이 점점 커져가자 예수님께서 오늘 회당에서 이사야서의 말씀을 자신의 말씀으로 선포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회당에 모여있던 유다인들은 곧바로 이 말씀이 이사야 예언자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메시아, 구원자의 도래를 예언하는 말씀임을 알아챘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래전에 자신들의 다윗 왕자 시절에 누려왔던 큰 영화와 그 영광과 발전의 그 삶들을 시간이 지나면서 탐욕과 방탕의 역사 때문에 다 잃어버렸고 결국 이방민족이었던 바빌론으로 유배를 떠나는 치욕의 그 역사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일 독서에서 당시 구약의 율법학자이자 사제인 에즈라가 유배를 마치고 돌아와서 나라와 성전, 또 선택된 백성이라는 자긍심마저 잃어버렸던 이제 그 민족의 정체성을 다시 그 기쁨으로 회복시켜 주었던 것처럼 유대인들은 당시 로마 지배의 압제 속에서 이제 치욕을 이겨내고 다시 하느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자신을 일으켜 주실 메시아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예언자의 말씀은 곧바로 기름 부음 받으니 곧 그리스도 구원자가 이제 오신다는 확신의 말씀이었는데, 오늘 예수님은 그 말씀을 두고 당시 회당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기쁜 소식을 목말라하는 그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오늘날 이 복음을 듣는 우리는 별로 감동이 없을 수 있겠지만 당시 회당에 모여있던 그 유대인들은 특히 그 시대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는 좌절감에 빠졌던 사람들에게는 이 말씀이 가슴을 울리면서 뛰고 뛰는 그런 감정을 느꼈을지 모릅니다. 차별과 억압, 편견과 배척 속에서 희망을 잃고 살아가던 이들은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자신들에게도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가 펼쳐지리라는 그 기대감을 갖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이 말씀대로 이제 공생활 속에서 병자들을 치유해주고 눈먼 사람들을 고쳐주고 버림받은 사람들 편에서 그들에게 하느님의 기쁜 소식을 선포하셨습니다. 정말로 그야말로 복음이었습니다. 우리 시대에 이런 복음이 계속해서 유효할까? 과연 나는 신앙 안에서 얼마나 마음이 가슴 뛰는 시간을 보내왔는가? 누군가 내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기만을 기다리는 우리기에 별로 기쁠 일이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먼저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된다면, 달리 말해서 우리가 행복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행복을 주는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아마 우리의 세상은 희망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주님 안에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제이 독서에서 사도 바오로는 교회란 서로 축복하면서 그 사랑과 기쁨을 나누는 그리스도의 몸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몸이 여러 지체로 이루어져 있듯이 교회도 다양한 성령의 은사를 지닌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기에 어느 지체도 자신만 잘났거나 남의 능력을 그냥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어떤 부분도 불필요하거나 덜 중요한 것이 없듯이 오늘 우리 교회 역시 서로의 결함과 그 단점을 지적하고 흠집내는 그런 비난이 아니라 서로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총과 그 은사를 발견하고 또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는 모습 안에서 참된 그리스도의 몸으로 교회의 그 진면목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갈수록 한국 사회가 행복지수가 떨어지는 것은 우리가 남에게 그냥 행복의 기준을 두고 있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 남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 일보다 내가 남을 행복하는 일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스스로 행복을 주는 사람이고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되는 셈입니다. 그러려면 먼저 내가 기쁘게 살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내가 가진 은사, 그 은총 능력에 먼저 감사하고 작지만 나도 나로 인해서 숨을 쉬고 행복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 인생은 결코 후회하지 않을 하나님의 그 축복으로 채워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